임블리라는 브랜드로 잘 알려진 인플루언서 임지현이 최근 남편과 합의 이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OSEN의 취재 결과에 따르면 임지현은 남편 박준성 부건에프엔씨 대표와 원만한 합의하에 이혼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십오 년에 결혼하여 이천십팔 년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임지현의 측근에 따르면 두 사람은 서로의 미래를 응원하며 이혼에 합의했으며 이혼 후에도 자녀를 공동으로 육아하며 상호 협력과 응원을 통해 자녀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임지현은 이천십삼 년에 온라인 쇼핑몰 사업을 시작하며 에스엔에스에서의 활발한 활동을 통해 빠른 시간 내에 연매출 천칠백억 원에 달하는 패션, 뷰티, 생활 브랜드를 성장시켰습니다. 그녀는 인플루언서로서의 활동 외에도 드라마, 광고 등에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케이비에스 이 위, 낭랑 십팔 세, 반올림, 에스비에스 위, 괜찮아, 아빠딸, 내 딸 꽃님이, 채널에이 위, 판다양과 고슴도치 등에 출연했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킥앤의 다시보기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일부 논란으로 인해 경영 일선에서 물러난 임지현은 패션 사업을 잠정 중단하고 휴식기를 갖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임블리는 제 인생이고 전부였다 며 패션 사업 중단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현재는 육십칠 점 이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